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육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무렵 정복할 수 없는 집이라 불리는 건물을 청소하던 두 명의 청소부는 급하게 계단을 내려오는 남성을 보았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계단을 내려오는 남성이 좀 이상하긴 했지만 운동 삼아 그런다고 생각하며 청소를 이어갔죠. 한 청소부가 사 층에 다다랐을 무렵 그는 문이 열린 사무실에 누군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 층에 있는 사무실은 유진 토마스와 그의 아들 진 토마스가 사용하는 곳으로 쓰러져 있는 이는 진이 분명했죠. 바닥을 따라 흐르는 붉은색 액체에 깜짝 놀란 청소부는 경찰에 신고했고 잠시 후 출동한 경찰은 진뿐만 아니라 사무실 안쪽에서 사망해 있는 유진을 추가로 발견합니다. 그들 몸에 남은 네 발의 총상은 살인사건임을 가리키고 있었죠. 자수성가로 백만장자가 된 유진은 아들 진과 함께 뉴질랜드 웰링턴에서 금융서비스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부자가 하루아침에 살해되었다는 것은 돈에 관한 문제일 가능성이 높았죠. 건물 내부에 있던 이들은 총성을 듣지 못했으니 범인은 소음기를 사용했을 것입니다. 계단을 내려오던 한 남성을 보았다는 청소부의 증언에 경찰은 그를 찾는 한편 현장을 면밀하게 살폈습니다. 현장에 범인이 남긴 흔적은 범행에 사용한 총알 네 발과 책상 위에 놓여있던 유진의 찢긴 다이어리. 다이어리에는 그의 일정이 기록되어 있었는데 범행 당일로부터 이 주 전까지의 페이지가 찢겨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유진의 아내에 따르면 이날 그는 점심때 고객과 만났고 집에 돌아온 뒤 저녁 무렵에 회의가 있다며 사무실로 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 저녁 다섯 시 사십 분에 아버지와 함께 사무실에 있던 진은 형에게 일이 생겨 어제 말했던 물건은 다음에 가져가겠다는 전화를 했습니다. 그것이 가족들이 알고 있는 그들 부자의 마지막 모습, 통화였고 약 한 시간 뒤 청소부에 의해 살해된 채 발견됐죠. 부자는 이날 유진의 다이어리에 사라진 페이지에 적혀있던 누군가와 만나기로 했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진이 개인적으로 소유한 다이어리에 적힌 일정을 통해 금방 밝혀졌죠. 이날 그들과 만나기로 했던 이는 존 발로우라는 남성으로 그는 유진이 운영하는 펀드에 팔만 육천 달러를 투자했던 사업가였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자금 운용 목적으로 칠만 달러를 빌리기도 했던 남성이었죠. 청소부를 통해 그날 계단을 내려왔던 남성이 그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권총을 여러 자루 가지고 있는 총기 애호가라는 것을 알게 된 경찰은 혹시 모를 대비를 하고 사건 다음날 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집에 그는 없었지만 긴급 수사를 목적으로 그의 가족들을 밖으로 내보내고 내부를 조사한 경찰은 열여덟 자루의 총을 발견. 나중에 확인한 결과 그중 등록되지 않은 총도 몇 자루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범행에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 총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일단 경찰은 사무실에 있는 발로우를 찾아가 임의 동행 후 그를 신문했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그날 그는 유진에게 주택담보대출 사업에 관한 제안을 위해 저녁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사무실로 찾아간 그를 맞이한 진은 아버지가 다른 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니 회의실에서 기다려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안으로 들어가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고 오더니만 회의실을 잠깐 사용해야 되니 밖에서 기다려달라고 말합니다. 앞서 온 자와 그들이 중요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한 그는 응접실에서 기다렸는데 여섯 시에 회의실을 나온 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 오늘은 정말 죄송한데 내일 다시 와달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는 십 분 정도 더 기다리다 사무실을 나와 집으로 향했는데 반 정도 왔을 때 유진이 내일 낚시 여행을 간다는 이야기를 했던 것이 떠올라 다시 그들의 사무실로 차를 돌렸습니다. 그가 떠나기 전에 사업에 관한 운이라도 띄워두는 게 좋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그들의 사무실에 다시 돌아온 시간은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 무렵. 그때까지도 회의실에 있던 유진은 나오지 않은 채 존 당신이에요? 라고 물었고 발로우가 그렇다고 답하자 오늘은 많이 늦을 것 같으니 내일 아침에 전화로 이야기하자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발길을 돌려야 했고 내려가는 길에 건물 청소부와 마주쳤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죠. 그의 아내 역시 당시 귀가했던 남편이 했던 말과 일치한다고 증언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못했고 자기가 나올 때까지 그들이 살아있었다는 주장에 경찰은 결국 그를 풀어주어야 했죠. 하지만 다음날 경찰서를 자진해서 찾아온 그는 어제 했던 이야기가 진실이 아니었다며 말을 바꿉니다. 회의실을 나온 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 내일 다시 와달라고 말해 그가 사무실을 나와 집으로 가던 중 다시 돌아간 것까지의 내용은 맞는데 문을 열자마자 응접실에 사망해 있는 진을 발견했고 회의실에서 마찬가지로 사망해 있는 유진을 발견했다는 것으로 말이죠. 그는 극도의 충격에 빠졌고 자기가 의심받을까 두려워 현장을 벗어났는데 갑작스러운 신문에 놀라 거짓말을 했던 것이라 밝혔습니다. 하루아침에 말을 바꾼 그가 의심스러웠던 경찰은 그의 차를 조사했고 도시 외곽에 있는 매립지 영수증을 발견합니다. 날짜는 이월 십칠일 오전, 범행 다음 날 경찰이 그의 집을 찾기 전이었죠. 경찰은 발로우에게 십육일과 십칠일 사이에 다른 곳을 방문한 적이 있냐고 물었지만 그는 특별한 곳은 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차에 있던 매립지 영수증을 보여주자 그는 굳은 얼굴로 침묵했죠. 무언가 있다고 판단한 경찰은 병력을 동원해 매립지로 향했습니다. 이미 삼 일이 지난 뒤였지만 매립지의 압축기가 고장나 작업이 중지된 행운에 경찰은 중요한 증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가정용 쓰레기 봉투 안에서 발견된 씨지 이십칠 권총과 소음기, 그리고 탄약 상자, 총 오십 발이 들어가는 상자에는 일곱 발이 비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발견된 발로우의 이름과 사업장 주소가 적혀있는 우편물은 이 물건들이 그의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죠.
하지만 권총의 총열이 바뀌어 있어 이 총이 범행에 사용된 총이라는 것을 증명하기란 어려워 보였습니다. 일단 경찰은 발로우를 주시하며 언론에 강력한 용의자가 있다고 알렸고 이를 본 그는 라디오에 출연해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죠. 이 사건에 대한 기자회견이 끝난 뒤 익명의 A라는 이가 자신이 발로우의 지인인데 그와 대화를 유도해 자백을 받아내겠다며 경찰을 찾아왔습니다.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니 경찰로선 나쁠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A는 마이크를 차고 발로우와 대화했고 경찰은 이를 모두 녹음할 수 있었습니다. 범행 당일 유진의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사망해 있었다는 것까지는 앞서 그가 두 번째 했던 진술과 일치했는데 A와의 대화에서 그는 당시 바닥에 떨어져 있던 총을 보고 놀랐다는 추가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총은 몇 달 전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고 말한 유진에게 빌려주었던 것으로 만약 이것이 발견되면 자기가 의심받을 것이 분명해 집으로 가져와 다음날 아침에 처분했다는 발로우의 주장. 계속 상황에 맞춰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판단한 검찰은 발로우를 기소했고 그해 유월 이십삼일에 체포, 십일 개월 뒤 그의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 측은 매립지에서 발견된 그의 씨지 이십칠 권총이 범행에 사용된 흉기였다며 그가 증거를 없애기 위해 총열을 바꾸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 측은 다른 무기를 사용한 제삼자가 있었고 발로우의 총은 유진이 방어를 위해 꺼냈던 것이라고 주장했죠. 경찰이 압수한 백팔십 점이 넘는 그의 물건 중 범행과 연관지을 것은 없었다며 당황한 그가 총을 처분하려 했던 것은 문제가 되지만 그 총이 범행에 사용된 증거가 없는 이상 그를 범인으로 몰아선 안 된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검찰 측은 그가 유진에게 칠만 달러를 빌렸던 것을 지적하며 이것이 범행 동기라고 주장했지만 변호 측은 그가 그 돈을 갚을 재력이 있던 것을 증명하며 반박하는 등 법정 공방은 끝나지 않을 듯 보였습니다. 배심원단은 이틀이 넘는 논의 끝에 결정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놨고 이어진 두 번째 재판에서도 같은 결론을 내놨죠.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에 열린 세 번째 재판. 검찰 측은 에프비아이 전문가를 동원해 범행에 사용된 총알과 매립지에서 발견된 총알이 완벽하게 일치한다며 이는 같은 탄약 상자에 들어있었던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총이 아닌 총알로 관심을 돌린 검찰 측의 주장이 먹혀들었는지 배심원단은 오랜 시간 논의 끝에 살인 혐의에 대해 유죄를 판결했고 그렇게 발로우는 십사 년 뒤 가석방 신청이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변호 측은 물적 증거도 없는 재판에서 에프비아이 전문가의 지휘에 배심원단이 흔들린 것이라 주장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천팔 년 칠월에 변호 측은 이 사건을 국왕의 대권 행사에 관한 자문을 제공하는 추밀원에 회부했는데 추밀원은 에프비아이 전문가의 지휘에 배심원단이 흔들렸을 가능성은 있지만 발로우의 정황 증거가 압도적이라는 결론을 내놨거든요. 이천십 년 팔월에 가석방된 발로우는 지금도 자신이 결백하지만 더 이상 이 사건으로 법정을 찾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그는 유진과 진을 살해했던 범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우연의 일치로 억울하게 누명을 쓴 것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